안녕하십니까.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 동북아 최강 전투기 등극, 한국이 독자 개발한 전투기 처음으로 이 기술 성공하자 전 세계가 주목했다. 이 기술이 핵심 포인트입니다. 2025년 8월 12일 뷰어스 군대 밀리터리 분석가님의 스토리입니다. KF-21EX의 개발로 세계적 관심을 받고 있는 KF-21이 이번에는 공중급유로 또다시 전 세계의 주목을 집중받고 있습니다. 거기다 공중급유 첫 성공에 이어 작전 범위를 대폭 확대했다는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최근 들어 우리 항공기술 능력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. 한국이 독자 개발한 4.5세대 전투기 KF-21 보라매가 최초로 공중급유에 성공하면서, 그래서 공중급유가 이 기술입니다 하면서 한반도를 넘어 장거리 작전 능력을 확보했다는 사실입니다. 방위사업청과 한국항공우주산업 KAI는 8월 10일 KF-21 시제기가 공군 KC-330 공중급유기로부터 안정적으로 연료를 주입받는 시험 비행을 완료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번 시험은 공중에서 비행 속도를 낮추고 급유구를 연결해서 연료를 주입하는 고난도 절차로 성공 시 전투기의 작전 반경이 1.5배나 확산된다는 사실입니다. 동북아 최강 전투기 등극, 한국이 독자 개발한 전투기가 처음으로 이 기술에 성공하자, 공중급유기죠. 공중급유하는 이 기술이 성공하자 전 세계가 주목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동북아 최강 전투기 등극, 한국이 독자 개발한 전투기를 처음으로 이 기술 성공하자 전 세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
동북아 전력 균형에 미치는 영향, KF-21이 공중급유 능력을 확보했다는 것은 단순한 기술 성취를 넘어 동북아시아 전력 판도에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사건입니다. 일본은 F-35AB를, 중국은 J-20을 보유하고 있지만 공중급유 체계의 전투기 호환성, 실전 운용 경험에는 아직 격차가 있습니다. 특히 한국이 자체 개발한 전투기에 장거리 작전 능력을 부여함으로써 독도, 이어도 나아가서 남중국해까지 작전 범위를 넓힐 수 있어서 주변 군사 전략에 상당한 압박을 줄 전망입니다. 동북아 최강 전투기 등극, 한국이 독자 개발한 전투기에 처음으로 이 기술이 성공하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. 국제무대에서의 평가와 기대, KF-21의 공중급유 성공은 해외 방산 시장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필리핀, 말레이시아, 아랍에미레이트 등 전투기 현대화가 필요한 국가들이 한국 전투기 도입을 검토 중이며, 이번 성과는 수출 경쟁력 강화로 직결될 것입니다. 특히 KF-21은 미국산 전투기 대비 가격 경쟁력과 유지비 절감 효과가 크고 첨단 AESA 레이더와 장거리 공대지 공대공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어서 가성비 최고 전투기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따라서 한국산 KF-21 및 KF-21EX에 이어 공중급유라는 이 기술까지 정말 자랑스럽다는 사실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마치겠습니다.